자, 우리 이현우 씨는 가장 특별한 곳에서 캐스팅 제안을 받으신 분이에요. 이 배우분들 중에 군 생활 중에 작품 제안을 받으셨고 또 군 제대 후에 첫 촬영 작품이었죠.
네네네.
예, 남다르셨을 것 같아요. 어떠셨나요?
말씀해주신 것처럼 제가 이제 전역을 앞두고 제가 그때가 상병 달았을 때였던 것 같은데 이제 일과가 끝나고 제 연락이 왔어요. 저희 회사 쪽에서 부대를 통해서.
네?
그래서 이게 무슨 <laughs> 소리일까? 저는 그 당시에는 이게 제가 국방의 의무를 다하면서 군인으로서 이런 일적인 얘기가 오간다는 게 사실은 익숙하지가 않았거든요. 처음이었고. 그래서 일단 너무 놀랬고, 그리고 영웅이라는 작품에서 윤제균 감독님과 함께 한다는 게 이게 내가 지금 군대에 있다가 힘들어서 꿈을 꾸는 건가? <laughs> 약간 네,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, 사실은.
그 정도로.
근데 또 반면에 사실은 이 군대 안에서 생각도 너무 많았었고 전역을 하고 어떻게 또 일을 시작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도 많고 고민도 많았었는데 정말 저를 이렇게 연락을 주셨다는 것만 너무나 감동이었고 감사한 마음이 컸고요. 자꾸 얘기가 길어지는데 좀 해도 되나요?
아닙니다, 아닙니다. 그럼요, 하세요. 예.
<laughs> 그런데 이제 제가 군인의 신분으로서 물론 독립군의 그 뜨거운 마음만큼은 제가 가지고 있었다고는 못하겠지만 어찌됐든 국방의 의무를 다하면서 제가 평소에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이런 감정을 마음속에 있는데 이 독립군의 막내 유동화라는 인물을 연기한다는 게 조금은 이런 느낌일 수도 있을까 하는 생각이 살짝 비춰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저한테는 사실은 큰 경험이었고 도움도 많이 됐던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.
진짜 그랬을 것 같아요.
네.
군인의 신분이었기 때문에 더 뜨거운 이야기로 느껴졌을 것 같아요.
네, 네. 네, 네.
네.